오늘 오토바이를 타고 라이딩을 나갑니다. 지금 현재 오, 오능 주차장에서 대기하고 있습니다.
이제 갔나?
왜 저 담배 핀다고 써가 있는 게 이거? 아, 오토바이인데 있네. 아, 오토바이 타고 가자 했는 줄 알았지. 어, 어, 씨, 좀, 중간에 못 가네. 지금 굴렁굴렁 합니다. 야, 베트남에 오토바이 타고 그, 라, 라이딩 하는데, 산, 산을 굽이굽이, 폭이 한, 진짜 한 이 미터 되려면 몰라. 그런 산을 완전히 많이 깎아, 깎아지는 게 있잖아. 중국 밑으로. 그런 데를 하더라고. 나중에, 여기, 우리나라, 우리나라에서 라이딩 하는 사람인데, 신랑 같이 갔는데, 나중에 그 신랑이 겁이 나가 뭔가 하게 되는 <laughs> 중간에 서가 다시 빠고 이거 각시를 가져가고. 여기가 어디지? 안덕면. 안덕면 휴게소에 와가지고 밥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공기 좋고.
응? 어디? 아, 와이어도 있나, 이게?
네, 산달역이고, 저거가.
지금 타는구나, 안네. 아, 아, 여기 밑으로, 어디, 어디?
아, 여기 있네, 있네, 있네.
아, 그러니까 밑으로 일로 내려가구나. 이 길, 이 길이네.
저, 저기 저서 타나?
어. 아니, 이 길로 내려가가지고 그저로 올라가구나. 저 위로 가구나. 인가? 맞는 것 같은데?
저 산 정상에서 오는데?
어.
저 짧, 짧지는 않은데.
제법 긴데?
저도 긴데.
어, 저거 한번 탈까? 어? 짐, 짐 와이어 한번 탈까? <laughs>
와이어가 뭐, 안 타, 사람 안 타네.
타는 사람 의식은 안 타겠지. <laughs>
아니, 저 위에서 와, 뭐, 뭐, 짚라인도 아니고, 예?
한 삼만 얼마 할걸?
짚라인도 집,
와, 어, 이거, 이거 안전벨트가 와이어 걸어가 내려오는 게 있잖아, 와. 그거다니까. 짐 와이어가.
그거는 짚라인이 인겨? 아, 지- 이거 사나?
그 짐, 짐, 짐 와이어 얘가. 저어서 내려오는 거지. 저어서 산꼭대기에서 내려오는 거지.
어디서 오는 거가 있대?
영천. 그래서 옛날보다 물은 많이 찼다. 지금 완전. 영천, 보현산, 댐.
저거는 타는 거예요?
짚라인이요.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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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장,
그 저 위에 저, 예,
저기서 합니까?
개장했어요.
예.
어디 가서 타요?
얼마인데, 저기는?
사람은?
자기 차로 가셔가지고, 저 차 나오시잖아요.
예.
예.
또 올라오면은 주차장이 있어요.
예.
거기서 모노레일 타고 저기로.
아, 원래 타고 올라가구나.
아, 어, 저거. 내려와서는 다시 일로 걸어가야 되네.
아니요. 저, 저, 뭐고, 셔틀버스가 있어요. 그 다시
아, 그래요.
아, 오늘 지금, <laughs> 얼마나 이게, 하는데.
원위치 시켜주는 거예요. 저, 평일에는 만 오천 원이고요. 주말에는 이만 오천 원.
음.
그 또 영천 지역이 아닌 사람들은 이만 팔천 원.
경북 지역이면.
가지고 막 거기 있어.
<laughs>
영천 사람이라고. 민정 보여달라고 하면 없다.
그죠?
될란지는 모르겠어요.
한번 우겨버리고 지금.
우기를 가자.
좋다. 이야, 야. 어, 그럼 이쪽으로 해가 요래 올라가지네, 저거로.
난 영천 댐이 있는 줄은 몰랐네. 자, 보현산 댐.
보현대. 예.
어, 댐만, 그때 우리 카메라 돌아올 때 공사 했었거든, 여기 댐 공사.
공사했다 그때. 예. 예, 예.
그 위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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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까지 오토바이 올라갈 걸 차도 터널?
터널 있잖아. 터널 지나가면 된다, 그래. 예.
왜 터널도 있나?
노기재 터널 있다. 요쪽 올라가면 노기재 터널 있다.
어, 터널 있다.
아니, 산으로 뺑뺑뺑뺑 돌아 올라갔는데, 전에.
그건 옛날, 옛날 길고.
그 옛날 길이고.
아,
쭈빼기가 언제 십 년 됐다.
제가 오래됐는데.
아, 그렇다고?
저번에 와, 저번에 내려올 때 일로 왔는가? 맞잖아.
일로 안 왔는데.
그래, 한번 와, 이쪽으로 왔는가, 하여튼 저쪽, 청송 저쪽으로 더 갔는가.
맞지? 응, 맞다니까.
이게 청송 여기로 가면 여기로도 청송, 여기로 가면.
내 기억은 나는 산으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해가지고 올라갔는데.
그 옛길인데. 이리로 가면 터널 막 통과되잖아.
여기 보세요. 다리 여기야. 구경하는 사람들은.
저 뭔가 출렁다리인 게 저게.
다리, 이승이 얼마, 어, 얼마 안 됐거든.
추위 덜려고 해놨네.
출렁다리면 흔들려야 되는 게 아이가? 흔들리나?
흔들리지, 올라가면. 약간 흔들리지. 이 색깔 보고 나가. 색깔 보고 나가시고. 아침에 들고 나온다, 그죠?
아, 됐어. 오늘 괜히 밥 마시고 왔다. 추워갔다.
차가, 차가 뭐해서 문제가, 문제가 황사가 묻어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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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 얼굴 나오는 거 밥 먹어.
예.
바람 치기 때문에 춥다니까.
옷도 얇게 입고. 아니, 긴팔 입었다가 작은 반팔로 바꿔 입었구만. 긴팔 입은 게 덥더라.
니가, 니가 추워 빈다.
춥다니까, 지금.
긴팔 입은 게 덥다. 그래, 얘 안 춥다, 지금.
그럴까봐.
예, 안 춥니다.
바람이 불고, 달리면, 달, 안에 서가 있으면 괜찮지. 달릴 때는 바람 들어온다니까.
하나도 안 춥다.
안 들어?
예.
아, 니는 이런 똑바로 타라. 똑바로 타라. 바람이 받는다. 약간 서면은 바람 많이 받는데.
바람, 그렇게 바람 받을 때는 이래 싹 숙이가 오잖아.
이제 밭에 더 들어가려고 폼적이네.
쑥 떠더라.
응? 물구이.
먹이, 아, 지금 요즘 먹이 나오더라, 참.
바닐라 두 개, 아메리카노 두 개 나왔습니다.
경치가 좋은 데가 없노?
응?
아니, 벚꽃 피는 데가 없노, 길에.
뭐 어떠고?
길에 벚꽃 피는 데가 없노?
경주가 제일 많이 피는 것 같구만.
벚꽃이 경주는 제일 많이 피지.
그거 오토바이 타고 경주 가야 되겠다. 카메라 그거 장착해놨는데 그 배터리 다 딸거든 다. 안 그래도 나, 나도
아니, 선, 선 이래가 충전기 만들어야지.
그 충전기, 유에스비 충전기 저기 있더라고.
응.
그래가지고 충전기 그거 오토바이용 하나 주문해놨다. 얼마, 만, 만, 만 얼마 하더라.
내한테 안 있는데.
유에스비 두 개 꼽는 거.
그래, 있다니까.
그래.
아이씨 봐라. 말도 안 하고 내 차에 있는 유에스비 그 시가잭 빼내 갖고 놓고.
저, 전번에 달라갔다가 한 거 못 달아? 안 다루는 거가
주소. 취소하게.
다른, 다른 거, 다른 거 달았잖아.
음, 다음 주에 가지.
두 개인겨.
걷는 게.
야, 예, 유에스비 꼽는 거.
두 개인가 한 개인가 모르겠다. 있다. 두 개, 두 개, 두 개 다.
주소, 주소. 취소해보게.
알리에서 했나?
언제 알리, 알리 나 저거 정보 빠져나간다 걔가.
정말, 정말.
탈퇴입니다. 텔레비 나오대, 뉴스에 나오대.
다, 정말 빠져나간 게 있나? 다 있지.
그래가,
우리나라 그래.
그래가.
그 반품하는 거, 아니, 저거, 그 탈퇴하는 것도 있죠. 어렵게 돼가 있더라.
알리보다 여가 저, 저, 전부 여가 더 싸더라.
테무.
어.
응?
테무는 다 중국이다.
그것도 중국 건데.
중국 근데 가격이 더 싸.
뭐가, 뭐도 어떤 데 싸게 나온 거 있고.
어떤 거 싶어 또 하나 사놨는데
쓰잖아.
어디 갔노? 어디 가야 돼? 보는 것도 아, 주문. 신발 하나 하고 사놨거든. <laughs> 자,
그렇게
유에스비 이거, 이거 주문해놨는데.
이 방수 안, 아, 이거 캡 있네.
어, 따까리 있더라.
내한테 달려있는 거는 그냥,
만 이천 원이네.
니 이거 달 때 있나, 요거?
없지.
갈 데가 없다.
<laughs>
또 어디 있어? 어디 해가 뚫어가 실리콘 쳐발라놔야지.
만들어야지.
지금 실리콘 쳐발라놨다.
아니, 이거 공을 이렇게 잘라가 용접해가 딱 만들어라니까. 나, 나도 그래 만들었는데, 그 군대가.
어,
이 달짜리가 미기야, 이게 달라고 그래.
그 달짜리가 없더라니까.
그래가 스댄봉 그래가 기억자래 가지고 만들었다니까.
음.
그래가 지금 그 헤드, 헤드폰 거치도 먹고 그러잖아. 또 그냥 해놓고 너무 덜렁덜렁 놀아서가 약하게 해놓고
차 바꾸면 된다. 바꾸면 그거 다 달아가 온다, 한 방에.
한 방에 다 달 수 있나?
한 방에 다 들어가거든.
못한다. 잘 못한다.
오토바이 살 때 다, 다, 달아달라 해야지.
<laughs>
아니, 그, 저, 하- 폰은 무선으로 하는 걸로 해. 무선으로.
폰
내가 저거 충전된다, 와.
무선으로.
샀는 거, 예. <laughs> 배터리에서 뽑아놨잖아. 언제 나오면 충전된대.
진짜.
아저씨는 그 지대만 샀잖아.
응.
저 충전된다, 저거.
아, 그래?
예.
무선도 되고 또 이렇게 꽂으면은
아니, 선으로 꽂아 하니까네. 문제는 고속 충전이 안 돼.
그래. 어차, 어차피
저 봐라, 지금 왔는데 구십팔 퍼센트밖에, 이 퍼센트밖에 안 빠졌다, 지금 빼가 오면서. 계속 충전된다, 이거. 그러니까 한, 계속 음악 틀어놓고 계속 음악 듣잖아, 내가 지금. <laughs> 음악 계속 듣고 크게 틀어놓으니까 그, 아까 시동 두 번 꺼졌다. 이게, 이 소리 감각을 몰라, 나.
내 오다가 시동 꺼져, 시동
아,
<laughs>
꺼져.
아
<laughs>
소리 감,
아이스 아메리카노 두 잔 나왔습니다.
소리 감각이 이게 없어가지고, <laughs> 저게 숫자가 없거든.
뭐가?
그래 다
옛날 새 차는 기아 올라가는 숫자가 있었는데, 저건 기아 올라가는 숫자가 없어.
아, 그
감, 감으로 가나?
어.
구형은 다 뭐 감으로 하지 뭐. 마지막에 불 딱 들어오고 또 들어오고 내 거는 마지막에 어, 내 거는 마지막에 불 들어오고
아, 마지막에 불 들어온다고?
나 아예 안 그런다. 그래가 처음에 출발할 때는 그, 그 뭐고, 아, 그래도 소리 듣고 내가 대충 이래가 하거든. <laughs> 근데 음악을 그다하게 틀어놓게 이게 소리가 잘 안 들리잖아.
팔리 다는 오토바이 대차해라 가가 살까하고 대차해라. <laughs> 좀 들어가 있다가.
어? 저 난 아프고 뭐 나중에 돈 내면 새 차 사지 뭐. 요새 저런 게 중간 점검이 쏟아지는가 봐. 그렇게 잘 안 찾는다.
그렇지. 중간중간에 많지. 사백, 오백, 오백 많다니까.
예.
오토바이 요즘 뭐 배달하는 퀵도 뭐 넘쳐나와 보는 뭐 배달 안 돼 있거든.
그래.
차도 뭐.
경주도 가봐. 단거리 말고 많아.
너의 물통이다.
뭐, 어.
그것도 다 몰라, 내가.